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강투스 강서 투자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는 랜드멘토 부동산의 소장 김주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아주 귀한 분을 모시고 또 강서구의 그 부동산 관련 뉴스, 이런 한 뉴스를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울산, 부산, 제주도의 토지의 전문가 부산 부동산 아카데미의 박우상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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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장님, 뭐 여러 가지 부동산의 뭐 한 뉴스들은 많겠지만은 오늘 우리가 강투스, 강서 투자 스타디니까 강서구의 그 한 뉴스가 뭐가 있을까 이런 걸 한번 좀 정리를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런 이제 그 우리 랜드멘토 부동산 소장님이 그 강서구 부산, 그러니까 서울이 아니고 부산 강서구 투자 스터디를 운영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러면서 두 가지 유행으로 하신다고 들었어요.
예.
이제 매주 그 주의 핫 뉴스, 또 그걸 또 하는 그런 이제 시간.
예.
두 번째는 이제 스터디, 2주에 한 번씩 하는 스터디 수업.
예. 예.
그렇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은 이제 또 이제 핫 뉴스를 또 가지고 또 저를 초대를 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까 이제 이야기 이제 저는 그래요. 예, 부산의 강서구가 앞으로 미래가 제가 보는 그 부동산의 미래를 볼 때는 정말 가장 저는 전국에서 한 세 손가락 안에 가는 지역이라고 봐요.
예. 여러 가지 개발 호재들이 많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 지역 자체가, 자, 우리 대한민국 자체가 인구가 이제 약 5,200만 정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인구 전체의 약 51% 정도가 수도권에 다 있단 말입니다.
예.
그리고 모든 경제권이 약 70% 이상이 수도권에서 모든 것이 움직여요. 그리고 또 지금 아시다시피 청년 인력이 인구가 부산에서 매년 있잖아요. 8,000명 정도 이상의 청년들이 빠져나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수도권으로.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 문제로 인해서 지금 뭐 선거철이잖아요.
예.
지금 선거철이더라도 여나 야나 다 그냥 어느 그 당이든지 간에 국토 균형 발전입니다.
예. 예.
왜냐면은 이제 지금 이제 사실은 그렇게 가면은요, 지금 이 나라 이제 이 지역이 조그마한 소도시는 소멸돼요. 계속 이대로 두면요.
뭐 계속 많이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소멸됩니다. 그래서 이제 균형 발전 차원에서 1번으로 이제 동남권 메가시티라 해가지고 이제 부산의 강서구를 이제 메인으로 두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메인으로 두고 이제 부산의 이제 부울경이죠. 예, 부울경을 합하면은 지금 인구가 약 한 800만 정도 돼요.
예.
나중에 이제 대구권을 같이 합하면은 이제 1000만 정도 인구를 가지는 부울경 메가시티를 가진다 이 말이거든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요즘 이제 부산, 울산, 부산 전체를 봐도요. 부산, 울산, 경남 전체를 봐도 인구가 다 빠져요. 울산도 매년 지금 이제 한 10,000명 정도씩 빠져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부산을 전체를 보면요.
예.
부산도 다 인구가 빠집니다. 원도심도 다 빠지고요. 지금 유일하게 이제 기장군이 인구가 조금 늘다가 정체가 됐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일강 신도시가 입주가 다 되고 나니까 정체가 되고, 그리고 이제 강서구가 전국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늘어나는 데입니다.
예. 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인구가요, 지금 강서구는 인구가 지금 급격하게 늘어나요. 5년 전만 해도 인구가 한 8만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인구가 약 한 17만 정도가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는데 그게 이제 명지 국제도시 때문에 늘어난 거고요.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에코 델타시티 있잖아요.
예.
인구가 이제 9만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에코 델타시티, 그 다음에 국제 자유물류도시, 요게 인구가 약 한 3만 6천 정도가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계속 진행되는 가덕도 신공항, 그러면 가덕도 신공항에 이제 항공 클러스터를 해가지고 이제 에어시티라 그러죠.
예.
그러면 거기 인구가 약 앞으로 약 한 6만 정도가 같이 움직여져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또 미래에 이르는 저 복합도시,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연구개발특구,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은 강서구는 앞으로 인구가 이제 10년 후면은 또 지금의 인구 배로 늘어납니다.
예. 예.
지금의 인구. 그러니까 이제 에코델타시티가 입주가 다 되면요, 25만이 돼요.
25만.
25만.
예.
그리고 위에 이제 연구개발특구 이렇게 또 이제 복합유통단지 이렇게 되면요, 35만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전국에서는 앞으로 10년, 20년을 계획을 가지면서 가장 인구가 많이 늘어날 때가 강서구라는 거죠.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게 가장 많이 늘어날 때가 강서구인데 그걸 이제 몰라요. 우리가 해운대 사람들 만나면요, 강서구 이야기를 하면 어쩌는지 압니까? 김해평야 이래요.
예, 옛날에 맹지 대파,
노원이라 그럽니다. 근데 그분들을 제가 모시고 태우고 강서구로 가서 에코델타시티를 가서 지금 공사하는 걸 딱 보여주잖아요.
예.
그럼 깜짝 놀라버려요.
자, 해운대 신도시의 에코델타시티만 해도 357만 평이에요.
예.
그러면 그 밑에 예를 들어서 명지 신도시가 이제 197만 평 아닙니까?
예.
자, 그럼 1000만 평이라는 땅이요. 지금 논이 없어지고 지금 도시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해운대 분들이 이제 일로 와보면은 이제 느껴져요. 그런데다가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특별법으로 통과가 돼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서 가덕도 신공항에서 반경 10km를 이제 에어시티로 개발한다 그래요.
예.
43만 제곱미터, 킬로제곱미터 그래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강서가 참 엄청납니다.
예? 근데 이번에, 예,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 또 경상남도하고 지금 이제 국회의원들이 입법한다는 게 뭔지 압니까? 반경 20km를 이제 항공 클러스터 도시를 만든대요.
예.
그럼 그게 어디까지 가는지 압니까? 진해까지 가요. 그리고 또 어디가 다대포까지 가요.
예.
그러면 그게요, 그 어디입니까? 그 여의도 있죠.
예.
166배랍니다.
그 엄청난 넓이입니다. 그죠?
그 강서구의 미래는요, 이제 결국은 뭐냐면 강서구의 미래는 대통로입니다.
예.
도로, 철도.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요 뭡니까? 우리 저기 뭐야 이거 오케이, 메가시티 한번 봅시다.
예, 예.
자, 이게 지금 부울경제 메가시티가 착착 준비된다 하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봐보세요. 착착 준비된다 그래. 산업, 경제, 교통, 물류 있죠. 예? 이렇게 7대 수행 사무를 확정한다. 10일 날 울산에 있는, 예? 울산에 있는 뭡니까? 저기 지금 뭐야? 거기서 시범단을 준비했답니다.
예.
예, 지금 저기 지금 KTX 여기 있죠.
예.
거기에 보면은 메가시티 비즈니스 포럼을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는 게 요렇게 이제 교통망 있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딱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해서 가덕도 있죠. 자, 봐봐.
그러니까 저기 보이는 것처럼 지금 가덕도가 그 교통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거는 뭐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들고요, 이야기 드릴게요.
예.
자, 제가 한번 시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잠깐 잠깐 이야기 드릴게요. 이게 가덕도가 여기 공항이잖아요. 봐봐요.
예.
그렇죠.
예.
여기 공항입니다. 가덕도 공항인데 이 가덕도로 연결되는요. 이 봐보세요. 지금 현재 요게 진주, 요게 창원이죠.
예.
진주, 창원 이 도로가, 요 도로가 동남권 복선철도입니다.
예.
동남권 복선철도가 돼요.
그렇죠. 예.
요게 이제 창원에서 부전역까지 오는 거.
예.
이제 1강까지는 지금 개통됐지요.
예.
그러면 이제 울산까지가 올해 연말에 개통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핵심도시에서 이렇게 돌지요. 울산으로, 노포동으로 이렇게 돌아요.
그렇죠?
예.
이 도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세요. 남부 내륙철도 내려오지요.
예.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내려와서 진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고성, 통영, 여기가 거제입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게 가덕도로 붙어버리잖아요. 붙죠?
그렇죠.
원래 이거 여기까지가 종착역이었었어요.
예. 예, 얼마 전까지는 그렇게 발표됐어요.
요 메가시티가 되면서 이렇게 붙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 또 바로 장유역으로 붙어버려요.
예.
네. 자, 이게 이제 모든 부울경이 1시간 시간권 신교통입니다. 신교통. 이거 트램, 예? 그 다음에 중고속철도, 예?
예. 예.
그 다음에 MTK 급행철도, 메가시티, 이런 것들이 가덕도로 다 따라 움직이는데, 요게 이제 메가시티의 중심권입니다.
예. 예.
요게 강서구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우리 김 소장님이 강서구만 중점적으로 일하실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앞으로 강서구는요, 20년입니다. 20년 동안 할 일이 엄청 많을 거예요. 알겠죠?
네, 저희도 기대해야 되고, 이 강서구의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이제 구독자님들도 아주 기대가 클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교통이요, 강서구로 움직입니다.
예. 예.
자, 그럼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봐보세요. 대심철도, 대심도로.
네.
그렇죠? 예? 여기 이제 대저도로, 대저대교, 사상대교, 엄궁대교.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서 또 그 엄궁대교에서 성악터널 넘어서 북항으로 가는 도로.
예. 그렇죠. 바로 가죠.
예, 그렇죠?
예.
모든 도로가 강서구로 모인다. 동서남북이. 그래서 강서구가 앞으로 핫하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동남권 메가시티가 착착 진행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정도의 이야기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 자 이해가 되시죠?
예. 예, 아직 뭐죠?
예, 제가 말씀드린 게 그 정도로 가지고 이제 또 뭐 이제 소장님이 생각하는 이제 강서구를 블로그를 잘 쓰셔 가지고 이제 앞으로 스터디를 운영하시더라도요, 이제 테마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렇지.
예, 너무 광범위 크게 잡지 말아요.
예.
크게 잡으면은 헷갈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이제 강서구의 이축권이면 이축권만 해요. 그 이제 스터디를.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강서구의 텃밭이면 텃밭만 해요.
예.
강서구의 농막이면 농막만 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강서구의 뭡니까? 우리가 세컨하우스면 세컨하우스만 딱 해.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강서구의 강변 쪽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생활권의 근린생활이다.
예.
그러면 뭐 음식점, 카페, 뭐 농원 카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그렇게 하시면서 아니면은 강서구의 먹거리 있죠. 장사 잘 되는 것만 찾아주는 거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보네 그게 이제 우리 소장님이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열심히 그렇게 하도록 하고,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강서구의 그런 궁금한 사항이 있고 이런 것을 좀 같이 공부해 봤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이 있으시면은 저희가 그런 부분도 참조해서 앞으로 계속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로 오세요. 자꾸 올라가십니까?
아이고, 이제 <laughs>
일로 좀 땡겨가지고, 좀 사이좋게 앉아가지고. 그래, 이제 참, 오늘 처음 이제 제가 우리 소장님을 뵙고, 근데 아주 뭐 옛날부터 많이 봤던 사람 같이 그래요.
아, 그때 제가 뭐 얼굴은 못생겨도 좀 어디 보면은 많은 분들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그 이야기는 하는데 아마 좀 어디 다행히 뭐 남들한테 친근감은 좀 주고 해모감은 좀 뭐 덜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돈이 되는 얼굴입니다, 그게. 아, 그게 돈이 되는 얼굴인 거예요.
아이고, 그렇습니까? 고맙습니다.
누가 항상 보면, 아, 많이 봤던 사람이다 소리를 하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기 관상이 좋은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내가 항상 보면은 누구든지, 누구 보면은 정말로 저 사람하고 사귀고 싶다 하면 저는 항상, 아니, 많이 봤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많이.
아, 예.
사실 그래요. 항상 사람을 만나면요, 연을 만드는데, 부동산은 특히 인연이 중요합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어찌됐든 우리 소장님 만나서 정말로 반갑고 제가 앞으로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도 오늘 원장님께서 귀한 시간을 여기 내주셔가지고 저희 방송에 같이 이 강서구의 각 여러 가지 정보들 중에서 한 뉴스 또 개략적인 그 교통망 이런 시간을 내주셔서 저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우리 투자자님들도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앞으로도 그 많은 그 해박한 지식 좀 저희에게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지식을요, 앞으로는 이제 온라인도 중요하지만은 강서구만 전문적으로 강서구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제 일로 전화하셔야 돼요.
예.
일로 전화하시면은 강서구는 이제 여러분들 강서구에서 스터디를 해야 됩니다. 현장에서. 그렇죠.
저희가 좋은 지금 장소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게 준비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뭐 한 30평 정도 된다 돼.
아주 뭐, 특히 강서구는 수변 도시지 않습니까?
예, 예.
강의 도시.
아, 그래요. 맞다.
그 낙동강 바로 옆에 아주 뭐 경치도 좋고 정말 요즘 말로 힐링하기도 참 좋은 장소입니다.
예. 예, 예.
이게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신다면은 정말 심리적으로도 힐링도 되고 또 부동산에 대한 정보 또 이게 뭐 텃밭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공동 관심사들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될 걸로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또 이 정도 하고요.
예.
자, 너무 잘하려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예.
대충 대충 하고, 이제 가면서 계속 잘해야 돼.
예.
처음부터 너무 잘하면 안 돼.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우리 제가 고맙고, 이제 마무리를 하십시오, 이제.
자, 오늘 여러분 또 우리 박우상 원장님께서 정말 바쁘십니다. 이게 뭐 울산으로 부산으로 제주도로 뭐 여러 현장을 다니시고 또 상담도 하시고 이 바쁜 중에도 오늘 또 정말 귀한 시간을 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또 계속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랜드멘토 부동산의 소장 김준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